안녕하십니까. 산림항공본부 영암산림항공관리소장 민병준입니다. 김숙희 양산산림항공관리소장님 추천으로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에 동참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. 우리 영암산림항공관리소는 이천 년 칠월 개청되어 까무프 헬기 두 대와 수리온 헬기 한 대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전라남도와 광주광역시 지역의 산불 예방 및 진화, 산림병해충 항공방제, 산림사업 지원 업무, 산악사고 발생 시 항공구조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.
이와 함께 국가 재난 발생 시 구난 구조 활동을 담당하고 있는데요. 헬기를 운영하는 기관이다 보니 헬기 소음 피해 민원으로 비행 임무를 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
닥터헬기 또한 출동할 때 소음으로 인한 민원으로 구조활동이 쉽지 않은 상황이란 걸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닥터헬기 소음은 위급한 상황에 놓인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러 나서는 생명을 지키는 소리입니다.
특히 도서지역이 많은 전라남도 섬에서 응급환자가 발생할 경우 해상 이송을 했을 때 평균 백이 분이 소요됐던 것이 이천십일 년 구월 닥터헬기를 운영하면서부터는 응급치료가 이십 분 만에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.
의료진이 한 걸음 더 빨리 다가갈수록 환자가 살아날 가능성은 높아집니다. 헬기 소리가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이 풍선이 터지는 소리 정도로 이해해 주시고 잠깐만 참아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소생 캠페인을 함께해 주실 분으로 안동 산림항공관리소 김희동 소장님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하늘의 응급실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!